폭발 믿었던 금수저, 알고 보니 사기꾼 자녀. 대한민국 충격의 연예인 탑삼. 반짝이는 조명 아래 카메라 플래시 세례를 받으며 당당히 무대를 장악했던 그들. 대중은 그들을 성공한 금수저라 불렀고 그들의 배경은 꿈의 아이콘처럼 포장되었다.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달랐다. 누군가의 눈물 위에 세워진 성공. 피해자들의 인생을 무너뜨린 범죄의 그림자. 그 중심엔 우리가 사랑했던 스타들이 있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충격과 분노로 몰아넣은 사기꾼 가족 출신 연예인 탑삼을 파헤쳐본다. 여러분이 믿었던 그 스타, 과연 진짜 금수저였을까? 아니면 눈속임이 희생자였을까? 불삼위, 마이크로닷, 효자 금수저에서 도망자의 아들로. 한때 방송계의 유망주로 불리던 마이크로닷, 그의 등장은 그야말로 신선한 충격이었다. 뉴질랜드에서 자란 그는 유창한 한국어와 영어, 톡톡 튀는 입담, 형 산체스와의 브로맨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예능에서는 효자 금수저, 음악계에서는 재능 있는 이민자 래퍼로서 주목받았다. 특히 그가 공개한 십구억 원짜리 뉴질랜드 저택은 자수성가한 청년의 상징처럼 여겨졌고 많은 이들이 그의 성공 스토리에 박수를 보냈다. 하지만 그 화려한 무대 뒤에는 상상조차 못한 가족의 거대한 사기극이 숨어 있었다. 이천십팔 년 커뮤니티를 통해 부모가 이십억 원대 사기를 저지르고 야반도주했다는 폭로가 터지면서 상황은 백팔십 도 달라졌다. 단순한 채무가 아닌 런대보증 사기와 계좌 돌리기 같은 악질적인 방식으로 피해자를 양산한 것, 특히 아이엠에프 직후 이미 생계를 위협받던 이웃들에게 손을 뻗은 그 수법은 더 큰 분노를 샀다. 더 놀라운 건 마이크로닷 본인의 대응이었다. 사실무근이다. 별표 별표 법적 대응하겠다. 별표 별표는 강경 발언은 피해자들을 이 차로 짓밟은 결과를 낳았다. 하지만 경찰 자료와 수사 기록이 공개되자 대중의 반응은 싸늘하게 변했고 마이크로닷은 방송에서 완전히 퇴출되며 사라졌다. 화려했던 금수저의 포장지 속 진실은 피해자의 눈물과 침묵이었다. 이 사건은 단지 한 연예인의 몰락이 아니라 대중이 이미지에 속지 말아야 할 이유를 되새기게 만든 사회적 반전극이었다. 폭탄 이, BI, BI, 음악 천재 뒤에 숨겨진 아버지의 백팔십일억 사기극. 와이지의 미래라 불리며 수많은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아이콘의 리더 BI, BI. 그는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었다. 작곡, 작사, 프로듀싱까지 직접 소화하며 음악 천재, 차세대 지드래곤이라는 찬사를 받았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카리스마는 수많은 청춘에게 희망과 동경의 대상이 되었다. 그러나 이 찬란한 성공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비극의 이면이 숨어 있었다. 그의 아버지 김정주 씨는 기업을 인수하며 백팔십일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허위 공시와 자금 횡령으로 갈취한 것으로 드러났다. 이는 단순한 회계 실수가 아니라 치밀하게 설계된 기업형 금융사기였다. 게다가 이십사억 원을 개인 용도로 횡령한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국민들은 큰 충격에 휩싸였다. 아버지의 범죄는 BI의 성공 기반 자체에 대한 의혹의 불씨를 던졌다. 팬들은 초반에는 아이의 잘못이 아니다라며 감쌌지만 BI 본인 역시 엘에스디 구매 및 일부 투약 혐의로 조사를 받으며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됐다. 그의 탈퇴와 활동 중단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무대에서 빛나던 소년은 순식간에 불신과 비판의 아이콘으로 전락했다. 한때는 모든 걸 다 가진 것처럼 보였던 BI. 하지만 지금 그의 이름 옆에는 그 아버지의 그 아들, 씁쓸한 꼬리표가 남았다. 대중의 신뢰를 한 번 잃는 데는 단 한 줄의 기사면 충분했다. 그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을지 아니면 영원히 추락한 금수저의 전설로 남을지는 앞으로의 선택에 달려있다. 경고 일 위. 견미리 이다인 가족 명품과 화려함 속에 숨겨진 사기극. 배우 견미리는 오랜 연기 경력과 단정한 이미지로 대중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아온 믿고 보는 배우였습니다. 브라운관 속에서 그녀가 보여준 모습은 늘 기품이 있었고 삶 자체가 모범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여기에 두 딸, 이유비와 이다인까지 배우로 데뷔하면서 품격 있는 금수저 가족이라는 타이틀은 자연스럽게 따라붙었습니다. 이다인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 한 장, 우리 집 거실의 햇살이 참 좋다는 가벼운 멘트와 함께한 럭셔리한 인테리어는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명품으로 치장된 일상, 고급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은 단숨에 대중의 환상을 자극했고 이 가족은 우아한 성공의 아이콘으로 등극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가장 화려한 가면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그 거실 사진 속에서 시작된 의문은 곧 충격적인 진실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견미리의 남편이자 이다인의 계부, 이룡우 씨의 금융사기 범죄가 수면 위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는 보타바이오라는 회사를 통해 주가를 조작해 수십억 원대의 부당이득을 챙긴 인물이었습니다. 단순한 시세 차익이 아닌 치밀하게 계산된 자본시장법 위반 행위였죠. 더 큰 문제는 이 범죄의 과정에서 견미리라는 이름이 도구처럼 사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룡우 씨는 허위 공시를 통해 유명 배우 견미리가 자금을 지원했다는 식의 신뢰를 심어줬고 이를 믿은 투자자들은 안심하고 투자했습니다.
결과는 수많은 서민 투자자들이 전 재산을 날렸고 몇몇은 경제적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히 한 가족의 범죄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견미리가 모델로 활동하던 화장품 브랜드는 대대적인 불매운동에 직면했고 그녀의 이름이 새겨진 광고는 사기의 얼굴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는 항의에 철거되었습니다. 연예인 브랜드 전체가 무너져 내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는 사위 이승기에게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사랑과 결혼이라는 개인의 선택조차 별표 별표 사회적 리스크 별표 별표라는 프레임에 갇혔고 결국 이천이십오 년 이승기는 공식적으로 처가와 단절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하게 됩니다. 한국 연예계 사상 최초로 발표된 가족 절연 선언, 이 사건이 얼마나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명품, 성공, 금수저. 하지만 그 뒤에는 조작, 거짓, 피해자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화려함 속에 감춰진 진실이 얼마나 잔혹할 수 있는지 이 가족의 사례는 뼈아프게 말해줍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사랑한 그 이미지, 과연 진실이었을까요? 금수저의 환상, 이제는 깨어져야 한다. 우리는 금수저라는 말에 쉽게 현혹된다. 겉보기엔 화려하고 완벽해 보이는 스타들의 삶, 그러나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생각보다 훨씬 잔혹하다. 가족의 범죄는 결국 개인의 이미지마저 무너뜨리고 대중의 신뢰는 산산조각 난다. 이 세 명의 연예인들이 겪은 몰락의 길은 단순한 사건이 아닌 우리 사회에 던지는 엄청난 경고다. 성공은 보여지는 것만으로는 완성되지 않는다. 진정한 금수저는 도덕성과 책임, 그리고 피해자에 대한 공감 위에서만 존재할 수 있다. 폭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정한 책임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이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대한민국에 던지는 메시지를 함께 고민해 봅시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속에서 저희 콘텐츠가 의미 있는 정보를 드릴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보람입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 감동적인 진실, 그리고 궁금했던 스타들의 이면을 정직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욱 다양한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채널, 여러분과 소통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반짝반짝 하트.